오늘은 종이접기 81탄 미니카 기본형 O를 접을 것입니다. 세모로 반을 접었다 펴니다. 가운데 중심선에 맞춰 양쪽 모서리를 접습니다. 뒤집어서 한 번 더 양쪽 모서리를 접습니다. 또 한 번 더 양쪽 모서리를 접습니다. 한쪽으로 넘긴 다음에 이렇게 선에 맞춰 접어줍니다. 여기도 넘긴 다음에 선에 맞춰 접어줍니다. 또 한 장 넘깁니다. 여기도 사각, 여기도 사각으로 만들어줍니다. 10초를 기다려 드리겠습니다. 10, 9, 8, 7, 6, 5, 4, 3, 2, 1, 0.
네.
완성입니다.
이름이 뭐라고요?
미니카 기본형 O, O.
앞모습, 뒷모습, 옆모습.
앞모습, 뒷모습, 옆모습.
자, 마지막 하고 싶은 얘기 하세요.
네, 반대하구나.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세요. 자기가 이걸 접었으면 좋겠다 하는 것을 댓글로 써주세요. 그럼 빠이빠이.